이쪽으로 나오니까, 제가 문 나온다 했잖아요. 그 문으로 나오니까 어우, 한산하니 사람도 없고 푸릇푸릇한 것도 많고 너무 좋네요. 저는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조금 사람도 많은 것도 좋긴 하지만 눈은 또 이렇게 여행은 또 한적한 곳, 아무도 가지 않는 길, 샛길들 좋아해요. 옆에 샛길들 꼭 가보고 싶어, 그런 데를. 다른 데 사람들은 막 메인으로 사람들 몰려있는 그런 데를 보통 가잖아요. 근데 꼭 옆에 빠져보고 싶어. 그리고 조금 좁은 골목도 한번 가보고 싶고. <laughs> 그러면 좀 조용한 길. 아까 전에 그거 먹은 빵 한 개 더 먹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요런데, 와, 이런 데가 더 맛집일 것 같아. 짠! 작은 가게, 길 아무도 없는, 사람들이 없는. <laughs> 이건 좀 달라요. 이건 좀 다르네 또.
팥이 많이 들은 것 같은데.
그래, 그리고 또 비닐에 이렇게 쌓여있다. <laughs> 이게 그러니까 하는 집마다 좀 다른 것 같아.
어, 어,
다른 것 같아요.
음, 더 쫄깃하다, 그러면. 맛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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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한 개 더 사 먹는 거. 이거 한 개에 130, 두 개에 260. 응? 맛있다.
이런 단독주식이 되게 많아.
이거 아까 전 그거랑 그건 조금 더 달다. 좀 더 달아요. 그리고 걸쭉하네요.
팥이 막 삐져나왔어.
맞아. 맛있다. 또 순삭. 나만 그러는 게 아니라 다 그래요. 그냥 여기는 메인 도로가 아니에요. 봐봐요. <laughs> 차도. <laughs> 이쁘다. 근데 이런데 호텔인가 봐. 맞죠? 여기 한번 가보자, 형. 아, 진짜 기똥차잖아요. 사색하다가 이렇게 이런 메인 도로 말고 그냥 이렇게 왔는데, 그냥 일반적이게 뒷골목으로 제가 가는 거 좋아한다 했잖아요. 차도로 와서 약간 요런 느낌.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이젠 이용하는 길들, 관광객 이용하는 길 말고 이런 데를 살짝 빠져나와서 이렇게 조금 거닐면서 사색하고 이렇게 하는 거, 저는 좋아요. 봐, 아무도 없잖아. 여기 사는 사람은 아니고는. 그치? 봐봐요. 그래, 이런 거는 그냥 이쪽 사람들의 토착 그런 거 같아요. 그냥 이런 거. 길바닥에 그냥 있는, 맞죠? 와, 풀밭. <laughs> 이런 데는 그냥 색다르다. 관광지라면 요렇게 풀을 그냥 놔두겠어? 안 놔두지. 깨끗하게 치우지. 풀밭 이렇게 정취를 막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laughs> 기분이 진짜 좋아요. 그냥 좀, 막 이런 거 좋아요. 이 유튜브 때문에 이젠 말을 계속 해야 되는데 사색하기 글렀다. <laughs> 장난이고요. <laughs> 다자이후의 일상 거리. 그냥, 오. 여러분 물소리 들리세요? 오. 물소리. 그냥 내가 그 애들이 여기서 예전에 멱 감는데 <laughs> 그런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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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냥 이것도 좋다. 색다른 분위기라서 너무 좋아요. 이 건축 양식이 다 그러니까는 일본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집도 내가 좋다.
그냥 좋네요. 그냥 우리의 일상과는 좀 색깔이 다르잖아요. 이런 것들 너무 좋아. 그러면서 여유롭게 거닐면서 생각도 좀 하고, 앞으로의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또 어떻게 해야 잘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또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아니, 돈 많이 버는 거 그거 둘째 치고, 어떻게 해야 또 재미있게 살 수 있을까, 그런 걸 이런 데서 생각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또 그러면서 또 에너지를 얻어가는 이런 잭슨입니다. 네, 멋있다 뿜뿜. 아, 요런 다리도 그냥 이런 풀들도 그냥 달라요. 우리나라 풀이랑 밑에 보면. 그러니까 좀 달라요. 좀 다른 느낌이에요. 제가 촌에 살았거든요. 풀 느낌도 달라. 그리고 나무 봐봐요. 와, 멋있다. 이런 그냥, 그냥 주택인데 이렇게 분재를 이렇게, 일본은 분재가 또 발달된 나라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런 분재 하나하나 그냥 담장 위로 뻗은 분재들 보면서 나는 힐링을 하는 거지 뭐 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가봐요. 아까 전에는 이 다리를 거쳐서 위로 올라가가지고 한 바퀴 이렇게 돌아왔거든요. 근데 이젠 여기서 한 바퀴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그 물소리를 듣고 가는 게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 난 잭슨과 함께하는 힐링 타임. <laughs> 일본에서 내가 제일 시끄러워. <laughs> 그냥. 오, 오, 기분 좋다, 정말. 정말 기분 좋다. 그냥 우연찮게 그냥, 저기 관광지 왔다가 이렇게 옆길 빠지니까 이런 데가 호사를 이렇게 누리니까 너무 기분 좋다. 이게 아까 전에 말했던 천리향인지 만리향인지 모르는 꽃. 노란색과 흰색 꽃이 있는데 이름을 구분을 못하겠어요.
음.
이름을 구분을 못하겠지만 이게 천리향인지 만리향인지는 모르겠어요.
아, 향 좋네.
하여튼간 네, 이 향 제가 좋아하는 향이에요.
음.
이 시골 풍경.
일본의 폐가 느낌. 아, 역시 사람은 살아가면서 뒤를 한 번씩 한 번씩 돌아봐줘야 된다. 제가 아까 전에 처음에 여기 버스 정류장 왔을 때 앞만 보고 가느라고 이 버스 정류장의 전체 그림을 못 봤거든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요런 느낌이었다. <laughs> 나는 왜 이 분위기를 못 봤지? <laughs> 여기서 이렇게 찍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다자이후 역 버스. 여기서 일단 다자이후의 여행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기가 오호리 호수 공원이라고 합니다. 아, 맞다, 아니다. 오호리 <laughs> 파크. 이런, 오야, 약간 무서운데? 약간 무서운데?
그러게요. 근데, 오.
약간, 오, 야, 오, 약간 무섭거든요, 여기가. <laughs> 우리 밤에 오니까 약간 무섭네요. 여기가 무서운 이유가 물과 사람 걸어다니는 인도가 되게 밀접해 있어요.
음,
그래서 밤이라 가지고, 그리고 분명히 10시, 그러니까 6시부터, 오후 6시부터 10시까지 불이 켜진다고 그랬거든요. 그 정보를 입수하고 야간에 왔는데 불이 희미하게 켜져 있어. 군데군데 띄엄띄엄. 그래서 너무 무서워요. 그래서 그리고 또 오리도 이상하게 짖어. 원래 꽥꽥 짖어야 되는데 삑삑 삑 삑 삑 삑 이렇게 짖어서 무서워. 여기 되게 넓다. 근데 저기 둥둥 떠다니는 게 오리겠지?
음. 그래서 오호리인가 봐요. 그래서 오리가 많아서 오호리. <laughs>
맞네. 그럴 수도 있겠다. 맞다, 맞다. 그니까 <laughs> 오리가 많아서 오호리구나. 아, 어머.
무섭다.
이게 유명한 오호리 다리예요. 여기 흉. 오호리 공원 다리. 근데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는 거. 깜깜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laughs> 야경 보러 여기로 왔지만 그냥 이렇게 그냥 둘러만 보고 가게 되었네요. 저기 끝에서 이렇게 가로질러서 이렇게 호수 가운데를 가로질러서 인도를 만들어 놨다. 그러니까는 양쪽으로 호수가 있고 가운데 길.
자, 이젠 장을 보고 집에 가서 밥을 먹을 거예요. 맛있게 한식을 만들어서 먹겠습니다. 일단 장 볼게요. 안녕. 짜잔. 이만큼 샀어요. 여기는 버스 정류장인데 길바닥에서 <laughs> 봉지 언박싱. <laughs> 길바닥에서 내가 봉다리를 뭘 뭘 샀나 언박싱을 이렇게 해보고 있어요. 삼겹살, 냉동, 그리고 소, 일본 소, 그리고 생 삼겹살 이렇게, 그리고 신라면, 그리고 또 무엇보다 쌀을 싸서 밥을 한번 해 먹으려고요. 요거 우롱차인 것 같은데, 또 무엇보다도 김치도 샀어요. 일본 김치, 요 김치, 그리고 사이다 밑에 이게 사이다 이렇게. 그리고 맞다, 쌈장, 된장, 쌈장 샀어요. 쌈장. 이렇게 해서 버스를 타고 가서 맛있게 요미요미를 할 거다 나는. 아, 이제 버스 기다리면서 짧게 이렇게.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지금 너무 좋은 게 뭐냐면 또 장 보는 거 이렇게 뭘 샀냐 이렇게 길바닥에서 하는데 또 이거 보세요. 요 보이세요? <laughs> 조명까지, 공사 조명까지. 나는 지금 공사 일본 한복판에서 이렇게 장본 리뷰를 하고 있다. 버스 정류장에서 그거 했잖아요. 내가 장 본 거 리뷰. 밥이랑 냄비밥이랑 고기랑 해서, 아, 그 우리 한국 삼겹살에 비해서 너무 얇다. 밥 뜸들이기 알람 끝. 봐보세요, 밥. 아, 멋있게 됐다, 밥도. 또 라면도 샀어요. 아까 전에 신라면 소개했잖아요. 신라면 두 개 같이 먹으면 꿀맛이겠다. 배가 아주 부르겠다.
양이 되게 많아요.
양이 아주.
저것도 좀 뜯어볼까요?
네, 뭐요? 네.
일본의 김치, 상추, 배추, 쌈장도 있습니다.
느끼할 것 같으니 라면도 하나 끓여야 되겠죠?
네.
물을 끓여서 저는 그냥 바로 면 넣고. 저는 그러니까 신라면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해외만 나오면 이렇게 신라면이 땡겨요. 그럼 왜 그런 걸까요?
한국인이라서?
<laughs> 한국인이라서?
와우. 맛있는 냄새.
매우 한국 냄새.
한국 냄새. 네.
아, 너무 배고파. 라면 봐. 어우 씨. 이것만 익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일단 군침이 너무 도니까. 밥. 밥 얼마큼 드실 거예요? 오, 냄비밥. 오, 밥 한 손 했다.
오.
한 6명은 먹겠어요.
<laughs> 그러게.
네.
라면도 있는데. <laughs> 아, 오! 밥 잘 됐다.
와, 잘 됐다. 일본 그 쌀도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쌀이 그러니까는 식당 가서 먹을 때마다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밥을 한번 해보고 보고 싶다 싶어가지고 즉석 밥을 이용할 수 있었지만 저는 냄비밥을 이용했다. 어우, 야, 진짜 빨리 먹자. 오, 대박.
와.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읍시다. 네. 저희가 김치도 샀거든요. 제가 아까 전에 보셨죠?
이거 한 번 더.
못 참지, 못 참지. 일본 배추 그리고 쌈장도 샀어요. 봐봐요. 아, 김치 먹으면 안 돼. 여튼 김치 하나 넣고 먹어볼게요. 일단 밥을 넣고. 못 참죠. 진짜 맛있다. 끝났다. 지금까지 잭슨타임의 잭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꺼! 내 거만 보라고. 내 것만 봐야 해. 내 거만 보라고. 내 거는 꺼지 마, 제발. 안녕. <laughs>